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 리바이블입니다. 시작된 한 주도 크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인내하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상 29장 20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1000마리요 숫양이 1000마리요 어린 양이 1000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아멘. 믿음의 사람은 뒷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주님과 타인을 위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마지막 떠나가는 모습들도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선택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의 뒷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이 어떤 신앙인이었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마지막 뒷모습은 어떠했을까요? 대부분의 왕들과 사람들은 용두사미의 리더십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화려했지만 끝은 매우 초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역대상 말씀 속에서 참 존경받을 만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기 원했으나 하나님은 다윗을 거절하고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매우 서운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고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성전 건축을 준비해 줍니다. 역대상 29장의 상반절은 다윗이 하나님을 송축하는 내용이 나오고 이제 오늘 본문 20절 이후부터는 다윗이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 마지막까지 온 회중을 향하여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조상들과 언약을 맺어 친히 왕이 되신 여호와이다라는 것을 각인시키면서 그들에게 송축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에 온 회중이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립니다. 희생제물로 수송아지가 1000마리, 숫양이 1000마리, 어린 양이 1000마리나 되는 엄청난 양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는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헌신과 희생을 나타내고 있으며 이날 하나님께 드린 제사들은 곧이어 진행될 솔로몬의 즉위식 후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이 먹고 마시며 기쁨을 누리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23절을 보시면 솔로몬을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형통하게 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왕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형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형통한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은 참 뒷모습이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한 기도가 비록 거절을 당했을지라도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매우 쉬운 일 같아 보이지만 가끔 한 교회의 담임 목사가 후임 목사를 시기하고 또 그래서 교회가 어려움을 겪는 것들을 보면 인간의 정욕이라는 것이 때로는 하나님의 뜻보다 더 우선시될 때, 또 하나님보다 더 높은 곳에 서려고 하는 인간의 이 욕정이 가득할 때 개인과 공동체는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다윗의 마지막을 통해서 신앙인들은 끝이 아름답다는 하나님의 평가를 듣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도 뒷모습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그는 애굽으로 팔려갔지만 자신을 팔아버린 형들과 그의 가족들을 모두를 용서하고 돌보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요셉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을 마지막 순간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고 너희를 가나안 땅으로 돌려 보내실 것이다라는 이 비전을 말씀하면서 그의 영적인 눈이 흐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갈 때에 요셉의 유급을 가지고 나가달라고, 그래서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요청까지 하면서 그는 마지막 순간에도 실망스러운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형제들과 그의 자녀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소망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다윗의 뒷모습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뒷모습은 어떤 모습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제가 언젠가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삶은 카피되고 있습니다. 꽤 섬뜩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의 뜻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삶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금요 기도에 나오는 유아 유치부 아이들이 참 저를 따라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외치는 것을 보면 이 이야기가 참 그래도 참 아이들에게 많이 우리 부모의 모습을 닮는다. 또 교회 내 영적 리더의 뒷모습을 보고 카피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다윗과 같은 복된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한 목사님은 임종을 앞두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 삶이 내 유언이다. 얼마나 멋진 표현입니까? 우리가 완전하지는 못해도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으로 우리의 다음 세대를 향하여 내 삶이 내 유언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목동 다윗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아들 솔로몬을 주권자로 삼으시사 형통케 하시고 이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비록 그렇게 참 양을 치는 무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택하심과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마지막 뒷모습을 성령께서 붙들어 주셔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우리의 삶이 유언이 되는 형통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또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을 축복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두 번째는 뒷모습이 아름다운 사명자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가족과 다음 세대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